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합독하겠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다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발이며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에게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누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드가요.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빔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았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아벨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를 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때에 세상이 나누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그들은 셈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의 족보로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이 나누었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어, 그 유명한 노아의 족보입니다. 우리가 쭉 읽었지만 어려운 이름들만 쭉 나와 있습니다. 아, 족보이기 때문에 이름들 누가 누구를 낳았고 이런 족보만 계속 쭉 연결되어 있어서 별 의미가 없이 느껴지지만은 어, 사실은 어, 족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조상들이 족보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 족보가 가지는 의미가 굉장히 크죠. 족보가 없으면은 어, 누가 누구에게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게 정말 정, 정통성이 있는 것인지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족보가 그것을 다 메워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노아의 족보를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어, 방주에서 나온 노아, 홍수 사건 이후에 유일하게 살아남았던 노아의 가족들이 어떻게 온 땅에 충만해져 가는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신 그것이 그대로 실현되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실현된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족보를 통해서 또 한번 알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몇 군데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에 그들이 아들을 낳았으니, 예, 어, 홍수 이후에 그 조상 자손, 자손들이 이렇게 충만해져 갔다, 온 땅에 충만해져 갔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 이런 순서로 낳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셈과 함과 야벳. 근데 어, 뒤에 족보는 보면요, 어, 셈부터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야벳부터 나와서 오히려 거꾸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벳, 셈과 함과 야벳, 예, 이 순서인데 이 순서로 자식을 낳았는데 정작 족보는 야벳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 보면은 야벳이 아들을 낳은 것에 대해서 야벳의 자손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 절부터 오 절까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벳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별로 하실 말씀이 없다는 것이죠. 어, 그러나 이제 보면은 어, 그 뒤에 함이 나옵니다. 함의 자손들이 쭉 육 절부터 해가지고 어, 이십 절까지 굉장히 길게, 가장 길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봤듯이 함은 아버지부터 저주를 받았죠. 노아가 벌거벗은 걸 가지고 조롱했다가 이렇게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 저주가 임할 것에 대해서 미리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함의 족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면요, 육 절부터 보면은 함의 자손들에 대해서 쭉 말하는데, 어, 니므롯에 대해서 팔 절에 보면은 어, 제일 먼저 이 노아의 자손들 가운데서 어, 제일 먼저 강성하게 나라 이 영향력을 끼쳤던 어, 자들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어, 니므롯이라는 어, 사람으로 이 사람이 영향력이 그 시대에 얼마나 컸던지 어, 사람들에게 조금 용감한 사람이 있으면은 야, 저거는 니므롯처럼 용감하구나 이런 속담이 생길 정도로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시대에 가장 먼저 두각을 나타냈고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이 니므롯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음, 특별히 어, 함의 자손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가나안을 어, 저주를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나안에 대해서 특별히 십오 절부터 이십 절에 대해 걸쳐서 이렇게 가나안 자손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요, 가나안 자손들이 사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어, 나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땅에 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땅을 하나님께서 미리 살고 있었던 가나안 족속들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멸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하나님의 계획이 노아가 저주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미리 이 말씀 족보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부터 해서 셈의 족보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어, 셈을, 셈의 자손을 통해서 어, 메시아가 낳는 거죠. 그래서 셈의 자손을 제일 어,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셈의 자손에 보면요, 어, 특별히 이십오 절에 보면은 어, 한번 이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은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에 세상이 나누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라. 이 벨렉의 때에 세상이 나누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바벨탑 사, 바벨탑 사건이 이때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어, 이 노아의 족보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어, 노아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인류가 퍼져나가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온 땅에 인류가 이렇게 형성해 나갈 뿐 아니라 또 번성해 나가는지, 생육하고 번성해 나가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족보를 통해서 이름만 나열됐기 때문에 큰 사건들이 없기 때문에 특별하게 우리가 살펴본 사건은 없지만은 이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이 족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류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계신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마지막 절 한번 읽어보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아멘. 여러분, 이 세 아들로 해서 온 땅에 하나님께서 홍수 이후에 백성들이 나누어지고 민족을 이루고 점점 퍼져나가게 하시는 그런 역사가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것은 하나님부터 시작되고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발현되어서 모든 것이 이루어져 갔다는 것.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어, 생육하고 번성하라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신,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 뜻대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가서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또 하나님 주신 뜻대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